사무엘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 깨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린 성도님들 마음속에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말씀에서 이제 국가의 주도권으로 이제 놓고 유다 지파와 이스라엘 지파의 분쟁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어, 결국 서로의 치열한 분쟁 속에서 서로에 대한 이해와 화합이 없이 어, 서로의 갈등을 해결하지 못한 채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오는 것이 지난주의 말씀으로 맺었습니다. 여기서 다윗은 지난 압살롬의 반역의 빌미를 준 그런 암논의 반역 범죄한 사건 속에서 범죄한 사건 때처럼 그런 지파 간의 분쟁 속에서 침묵으로 일관하면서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그런 방치된, 결국 그런 다윗의 방치하는 그런 태도와 어, 책임지지 못하는 그런 모습 때문에 결국 그 방치된 갈등과 분쟁으로 어, 인한 다윗은 또 다른 정치적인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베냐민 사람 세바라는 인물이 등장하게 되는데, 이 세바라는 인물은 이 이스라엘 지파들의 그런 갈등 속에서 그 분쟁의 틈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선동하고 반란을 일으키는데, 우리 함께 일 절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거기에 불량배가 하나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아멘. 즉 세바는 우리가 다윗을 지금 따라가봤자 다윗에게 받을 유산이 없다. 그러니 이제 다윗을 따르지 말고 각자 집으로 돌아가자라고 나팔을 부르며 사람들을 이제 선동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바의 모습을 오늘 사무엘하 저자는 불량배라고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불량배로 번역된 히브리어 벨리야알이라는 단어는 무익하고 또 비열하고 사악하고 파괴하는 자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 구약 성경에서도 이 벨리야알이라는 단어를 사용, 사용을 하고 있는데, 사무엘서에서도 엘리 제사장들의 그런 타락한 아들들, 그리고 사울이 왕이 된 것을 비난하는 자들, 그리고 다윗의 청을 거절한 나발 등등 모두 이 벨리야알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즉 이 벨리야알이라는 것은 소동과 이제 불화를 통해서 악을 도모하고 또 하나님의 뜻에 업신여기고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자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바를 벨리야알이라 그리고 불량배라 기록한 것은 이 세바의 반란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을 반하는 것이면서 하나님이 기름 부은 다윗을 반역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즉 하나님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반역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참 안타까운 것은 이 세바의 말에 선동되어서 다시 하나님, 다시 예루살렘으로 다윗 왕을 모시기로 한 것을 포기하고 이 세바의 선동에 선동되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우리 함께 이 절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아멘. 이렇게 세바가 다윗을 떠나자, 배신하자라고 선동할 때에 오직 유다 지파 사람들 제외한 다른 열한 지파의 사람들은 다윗을 떠나고 세바를 따라갔다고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세바의 사악한 세치어에 속아서 다시 한번 자기들 스스로 지도자를 세우려고 하는, 과거 불과 얼마 지나지 않은 그 압살롬의 때와 동일한 그 어리석은 죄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방금 언급했다시피 얼마 전까지 자기들이 세운 어, 인간, 자기들이 세운 그리고 인간이 기름 부어 세운 왕, 이 압살롬이 반역하고 결국에는 죽었다라고 이제 고백하며 다시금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모셔옵니다. 그러나 오직 다윗 왕이 이스라엘 왕이라며 자신들을 구원한 왕이라며 고백하지만 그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은 지난 과거와 동일한 죄를 지금 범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똑같은 죄를 연이어서 죄를 저지를 수, 저지르게 한 것일까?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무엇이 그들을 동일한 죄에 빠지게 했을까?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똑같은 죄를 범하게 된 이유가 인간적인 욕심과 인간적인 욕망에 있음에 정의를 해봅니다. 상황에 따라서 자기 이익을 우선시하는 그 인간적인 욕망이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의 눈과 귀를 멀게 한 것임을 생각해 봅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기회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런 모습의 결과가 그리 바람직하지 못했던 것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그런 기회적인 삶을, 사람, 삶을 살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 또 그런 나의 모습들을 종종 내 삶 속에서 발견하는 것 또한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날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기 위해서 오늘도 그리고 지금도 온 땅을 두루 다니고 있습니다. 그곳이 가정, 사회, 직장, 또 교회라 할지라도 사탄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의 빈틈을 찾아서 이간질하고 미움을 그리고 분노의 영을 계속해서 불어넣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그 사탄의 시험과 그리고 불어넣는 그 불어넣는 악한 영들에 대해서 깨어있어야 할 것이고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감의, 신앙의 긴장감을 가지고 우리가 대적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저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아멘. 한 주간 살아갈 때 이 말씀을 붙잡고 내 삶의 모습에 새기길 소망합니다. 서로의 이익과 서로의 계산을 내려놓고 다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분쟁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싸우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직 저희가 싸워야 할 싸움은 단 한 가지의 싸움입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한 선한 영적 싸움임을 기억하시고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면서 말씀을 가지고 늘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생명나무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 소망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를 어, 스스로 어, 자기들 스스로 다시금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추대하지만 그 과정 가운데에서 인간적인 욕망으로 인해서 서로 분쟁합니다. 그때 악한 마음을 품고 등장한 한 인물의 선동으로 인해서 그들은 결국 어, 국가가 분열하는 비극을 직면하게 됩니다. 즉 그들은 이 사건으로 인해서 분열과 반역으로 인해서 그들은 다윗을 향한 거짓된, 충, 거짓된 충성이 탄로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세 가지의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첫 번째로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세바의 선동으로 인해서 그들은 그들 마음속에 있던 분노, 억울함, 욕망의 감정들을 제어하지 못하고 다시금 압살롬의 때와 같은 동일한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세바의 선동은 분명 잘못된 길을, 길로 인도함은 분명하였고 또 하나님께서 분명 기뻐하지 않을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으로 둔감하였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 대항하는 범죄를 저지르고 맙니다. 사람에게는 시각, 촉각, 미각 그리고 그 등등 그런 오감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오감을 통하여서 인간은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데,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한, 한 가지 더 감각, 영적인 감각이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적인 감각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낄 수 있고, 그 영적인 감각이 깨어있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살아계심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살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이 말씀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영적인 감각, 민감한 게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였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였고 결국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반대되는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생명나무교회 성도, 성도님들은 이 영적인 감각에 깨어 있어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그 인도하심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인간적인 욕망을, 인간적인 욕심을 제어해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건을 통해서 진심으로 다윗을 사랑하지 않았음을, 그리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인정하지 않았음을, 그런 거짓된 모습을 다윗에게 어, 보여줍니다. 그렇게 그들은 자신들이 챙길 몫이 없어지자 한낱 불량배에 지나지 않았던 어, 그 한 사람의 선동에 휘둘리게 되어지고 어, 결국 그들에게 비극을 스스로를 초래하게 합니다. 즉 자신들의 그런 인간적인 욕망에 자신들 스스로 휘둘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이스라엘 모습이 그리 낯설지 않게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나 또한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우리 스스로를 돌아봅시다. 혹시 내 안에 이런 인간적인 욕심과 인간적인 욕망의 모습을 어, 스스로 제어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지를 돌아봅니다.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그런 개인적인 마음보다, 내가 개인적으로 추구하고 목표를 세우고 살아가는 것보다 하나님을 향한 그런 마음이 더 큰지를 돌아보길 원합니다. 혹시나 하나님을 향한 마음보다 나의 그런 개인적인 욕구와 마음이 더 크다면 이 시간 회개함으로 주님께 간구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인간적인 마음을 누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또 내 마음, 인간적인 마음을 제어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싸워야 할 것은 영적인 싸움뿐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어느 곳에서든지 어느 순간에든 사탄은 계속해서 우리를 시험하고 고난에 빠뜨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음은 우리가 매 순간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임을, 그리고 저와 성도님들이 늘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주간 살아갈 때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또 인간적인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먼저 헤아리며 살아갈 줄 아는 우리 생명나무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을 돌아봅니다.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조건을 가지고 사랑하지는 않았는지를 돌아봅니다. 혹여나 내 안에 그런 기회주의적인 계산적인 모습이 있다면 이 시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진심으로 그리고 전심으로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내가 주님께 나아가오니 주님 나의 영안을 열어주시옵시고 주님의 뜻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영적으로 깨어있어 주의 선한 인도하심에 거하기를 원하오니 한 주간 살아갈 때 나의 고백과 결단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인간적인 마음과 욕망 내려놓고 주님을 최우선하며 영적 싸움에서 늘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늘 나와 동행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찬송가 삼백칠십 장 일 절 함께 찬양하신 뒤에 오늘 주신 말씀과 그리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그리고 코로나 사태로 다시 이 점 오 단계가, 이 점 오 단계가 격상되어졌는데 주님께서 보호하심으로 안전 지켜주시옵시고 또 하루빨리 이 어려운 시기가 지나가서 주님 앞에서 자유하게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오게 해달라고 시간 함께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